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아, 지금 방금 택배를 부치고 오후 두 시인데요. 갑자기 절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동지라서 절에를 내려가려고 하는데 작년에 쓰던 주걱이 오래돼 가지고 부서졌다고 하네요. 이 큰 주걱들은 시장에 잘 안 팔아요. 어쩌다가 하나씩 있지만은 잘 안 팔기 때문에 만들어 갖고 가야 되거든요. 부지런히 해봐서 오늘 안 되면 내일 오전까지 해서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가야 되겠네요. 주걱 만들기에 소나무가 좋아요. 미송 종류들이 음식을 젓기 때문에 가루가 나면은 이 소나무나 이 나무 종류들은 몸에 들어가도 소화가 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. 그래서 미송이 하나 있어서 우선 대패로 문질러서 팥죽을 젓는 주걱을 하나 만들어 갖고 내려갈까 합니다. 아이고, 갑자기 대형 주걱을 <laughs> 없다고 하니 이거 아침에 오전 열두 시까지는 여기가 눈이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 왔어요. 내일 출발해야 되니까 후다닥 어떻게 빨리 만들어야 되겠죠?
하다 보니까 참 주걱도 만들어 보네요. 아이고, 주걱은 처음이라. <laughs> 아이고, 완성했습니다. 이야, 번개불에 콩 구워 먹었네. 예, 갑자기 만들어야 되니 아이고, 정신없이 했네요. 대형 주걱이에요. 가마솥이 대형이 필요해요. 근데 어, 시중에는 이런 대형을 파는 데가 그렇게 없어요. 없어가지고 이거 만들지 않으면은 안 되거든요. 올해 이 주걱으로 팥죽을 쓸 거예요. 아이고, 그래도 간단하게 만들어 치웠네요. 정신없이 만들었습니다. 대형 주걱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 주걱은 제가 처음 만들어 봤어요. 절구통과 절구통 대는 만들어 봤어도 이 주걱은 처음입니다. 그래도 바쁘게 만들었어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가서 맛있는 동지죽을 끓여볼까 하네요. 님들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